서프라이즈!
아니 이게 뭐야?
상상의 눈으로 봐.
이건 케이크다 하고 보면 정말로 케이크가 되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 케이크를 왜? 어, 왜? 누구 생일이야?
아, 이렇게 낭만이 없어요. 우주에서의 마지막 날을 이렇게 보낼 거야? 우주의 마지막 날.
아니 누, 누나야.
특별한 오늘 이 날을
잊을 수 없다는 생각에
함께 준비한 서프라이즈.
지구의 마지막 날이 내 생일이었으니까 우주의 마지막 날은 아빠 생일 하라고.
그러니까 오늘은 주인님의 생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그래, 나 깜빡했다. 오늘 내 생일이다.
축하의 생일 오늘이 아니라고 해도
연습한 거야?
어.
떠나기 전에 축하해주고 싶었어.
특별한 하루.
고마워, 정말 생각지도 못한 아주 특별한 생일, 특별한 케이크.
축하해 생일.